여러분은 워런 버핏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세계 최고의 거부 살아있는 투자의 신 워런 버핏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흥미로운 에피소드와 그가 남긴 부자 되는 명언 탑 이십를 소개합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씨이오 워런 버핏은 이천육 년 자신이 보유한 재산의 구십구 퍼센트를 사회에 기부하기로 약속했고 매년 그 약속을 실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에만 자선단체 기부액으로 삼십사억 달러, 한화 사조 육천억 원을 책정했고 자신의 보유 재산 중 매년 오 퍼센트씩은 비영리 단체에도 기부하고 있어요.
사회는 내 돈을 사용할 때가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
오로지 주식 투자만으로 거대한 부를 축적했다는 점에서 투자의 역사에서 그와 같은 예는 전무후무하죠. 천구백삼십 년 팔월 삼십일 미국 네브래스카주 오마하에서 태어난 워런 버핏. 백팔십 센티미터의 키에 팔십 킬로그램. 이천이십사 년 현재 한국 나이로 구십오 세. 고령의 나이 때문에 다음날 버핏이 잠자리에서 못 일어날까봐 걱정하는 전 세계 투자자들이 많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죠. 하지만 그는 이미 육십 대 때부터 주식을 어떻게 상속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아왔다고 하죠. 워런 버핏은 어렸을 때부터 계산과 숫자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어요. 열한 살 때부터 주식을 시작했는데 숫자와 돈에 관한 것이라면 어떤 것이든 푹 빠져들었대요. 십육 세 때는 천구백이십팔 년형 롤스로이스를 삼백오십 달러에 사서 하루에 삼십오 달러씩 받고 대여하는 사업을 했는데 친구들은 그 차를 번호판도 없고 폐차장에서 산 것 같은 고물차 라고 회상했죠. 롤스로이스 대여 사업 외에도 핀볼 게임기 대여 사업도 하고 심지어 신문 배달로 번 천이백 달러로 버핏의 아버지가 수년 전 구입한 십육만 제곱미터의 미개발지를 아버지에게 현금을 지불하고 매수한 후 그 땅을 농민들에게 빌려주고 임대료를 받는 사업도 했답니다. 머릿속으로 끊임없이 계산을 하는 학생이었으므로 교회에 가면 찬송가를 만든 작곡가들의 수명을 계산했대요. 그들의 종교적 소명이 수명 연장이라는 신의 보상을 받았는가를 확인하면서 말이에요. 버핏이 내린 결론은 아니다 였어요. 버핏의 종교가 무교로 남게 된 까닭이라고 추측되는 사건 중 하나예요. 정치적으로도 버핏 일가는 대대로 충성스러운 공화당 지지자들이었는데 버핏은 아내 수전 버핏과 함께 민주당원이 되었다는 사실에 가족들이 충격받은 일화도 있어요. 그런데 주식을 하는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과 월가의 큰손들까지 왜 워런 버핏을 단순히 거부라고만 하지 않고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부를까요? 우선 그는 정말 검소합니다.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이었던 찰스 멍거는 버핏의 소박한 옷차림새는 비즈니스계에서 웃음거리가 되곤 한다고 했죠. 절제된 라이프를 사는 버핏은 담배도 피우지 않고 음주도 흥미가 없다고 해요. 물론 자신의 편향된 식습관과 부족한 운동량에 대해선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시인했죠. 그는 많은 재산의 기부를 통해 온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어요. 자신과의 점심 식사를 경매에 붙여 나온 수익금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행사도 매년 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온라인 경매 사이트에 올라온 버핏과의 점심은 당시 환율로 약 이백사십육억 원에 낙찰되었죠. 낙찰 금액은 전 세계 빈곤 퇴치에 앞장서고 있는 글라이드 재단에 기부하고 있어요. 이천 년부터 매년 이 같은 기부 이벤트를 해오고 버핏이 기부한 누적 총액은 오백억 달러, 한화 약 육십팔조 원을 상회합니다. 빌 게이츠와 함께한 어느 인터뷰에서
육십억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가난한 삶으로 고통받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부만 추구할 수 있겠습니까?
정의감이 강한 그의 면모를 알 수 있죠. 항상 금융서적을 열심히 탐독하고 언변이 유창하며 세련된 유머 감각까지 있는 그의 강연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버핏에게 매료됩니다. 워런 버핏은 이천팔 년 아직 중국에서 전기차에 대한 개념조차 별로 없던 시절에 중국의 전기차 비야디 주식을 주당 팔 위안에 사들였어요. 총 십팔억 홍콩달러로 매입한 주식은 이억 이천오백만 주였어요. 물론 지금은 비야디 주식을 몇 번에 걸쳐 매도한 걸로 알고 있지만 철저히 비밀에 붙이는데도 그가 매수하는 주식은 월가의 모든 투자자, 기자, 금융인 등 전세계 투자자의 관심을 받죠. 비야디 주식을 사서 십사 년 만에 일부를 매도했을 때 약 서른세 배의 차익 실현을 했죠. 저는 몇 년 전에 미국의 전기차 루시드 주식을 상투 잡고 사는 바람에 제대로 깡통을 찼습니다. 돈을 투자함에 있어 버핏처럼 철저한 분석과 준비가 없었고 욕심에 눈이 멀어 조급했거든요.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애덤 스미스의 쇼 머니월드에 출연한 버핏. 투자계에 입문하는 사람들을 위해 조언을 해달라고 하니
소액의 자본으로 들어오는 사람이라면 내가 사십 년 전에 했던 그대로 하라고 말해줄 겁니다. 내가 사십 년 전에 했던 일이란 바로 증권을 공개적으로 거래했던 미국의 모든 상장 기업에 대해 공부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얻은 지식의 저장고는 시간이 흐르면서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하지만 상장 기업은 이만 칠천 개나 되는데요.
그럼 A로 시작하는 회사부터 시작하면 되겠군요.
그가 매수하는 주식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물음표를 던지지만 결국 느낌표로 끝난다는 거죠. 자, 그럼 성공 투자를 위한 버핏의 명언들 보실까요?
twenty,
지금은 돈이 별로 없지만 언젠가 많이 갖게 될 것이고 신문에 내 사진이 실리도록 할 거야.
nineteen,
나 자신을 통제할 줄 알고 감성이 지성을 흐트러뜨리지 않도록 하라.
eighteen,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seventeen,
나는 돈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돈을 버는 재미와 돈이 불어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다.
sixteen,
부자가 되는 방법은 우선 문을 닫아라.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져라.
fifteen,
오늘의 투자자는 어제의 성장으로 수익을 내지 않는다.
fourteen,
비즈니스계에서는 백미러가 앞유리보다 항상 더 선명하다.
thirteen,
만일 시장이 효율적이라면 나는 깡통찬 거리의 노숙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twelve,
주가 변동을 적으로 보지 말고 친구로 보라.
eleven,
월가는 롤스로이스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는 사람에게 자문을 구하는 유일한 곳이다.
ten,
명성을 쌓는 데는 이십 년이란 세월이 걸리며 명성을 무너뜨리는 데는 채 오 분도 걸리지 않는다. 그걸 명심한다면 당신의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nine,
시장의 역사를 살펴보면 삼라만상이 보인다.
eight,
분산 투자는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투자가에게만 알맞는 투자 방법이다.
seven,
나는 열세 살 때 처음으로 세금을 냈지만 아깝지 않았다. 나는 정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느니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겠다.
six,
사람은 스스로 생각을 해야 한다.
five,
첫 번째 원칙은 돈을 잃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반드시 지켜낸다는 것이다.
four,
십 년 동안 보유할 주식이 아니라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three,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two,
우리는 사람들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일한다.
one.
나는 주로 읽기를 통해 배워왔다. 책과 신문 속에 부가 있다.
평생 주식에 대한 힌트를 준 적이 없는 워런 버핏이 내가 죽으면 버크셔 주식을 사세요 라고 했죠. 그의 죽음으로 버크셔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 주식이 과소평가되고 그러면 매수할 물건이 된다는 의미로 천구백팔십칠 년 주주총회에서 던져준 그의 힌트가 아련한 여운을 남깁니다. 투자에 관한 천재성, 흠잡을 곳 없는 도덕성, 엄청난 독서량과 어마어마한 사회적 공헌, 수많은 투자자들의 롤모델 워런 버핏. 그와 동시대를 살고 있음이 영광인 많은 투자자들을 위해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